어제 어떤 구독자분이 빌린 기체로 좀 위험한 것 좀 하지 말라고 그분 말씀을 들었어야 했나 봐요. <laughs> 안녕하세요, 하림아빠입니다. 이 시간에는 혼자 산길에 왔습니다. 또 양복을 입고요. 왜 왔냐? 바로 요 녀석과 장애물 감지 테스트를 해보고자 합니다. 장애물을 잘 피할 수 있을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봅시다. 최고 화질을 4K 60프레임으로 놓고 찍겠습니다. 다른 옵션들은 한번 볼까요? 장애물 회피 동작을 우회로 놓고, 또 이렇게 빌린 기체다 보니까 조금 부담은 돼요. GPS는 15 잡혔고요. 우와, 소리 진짜 작다. 우와, 화질 진짜 쨍하고 좋다. 자, 그럼 액티브 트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액티브 트랙은 화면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피사체를 설정하면 뜨죠. 어? 4K 60에서는 액티브 트랙이 안 되죠. 아, 맞아, 그렇지. 4K 30에서 저를 이렇게 드래그하고 그냥 건너뛰고 액티브 트랙을 실행을 시킵니다. Go! 한번 저를 자동으로 추적할 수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체가 너무 조용해요. 조용하게 저를 잘 따라오는데 한번 이 산길을 잘 따라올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경고 소리는 삑삑삑삑 소리가 나요. 이 소리를 좀만 볼륨을 줄여 볼게요. 오케이. 과연 빌린 기체로 <laughs> 액티브 트랙이 잘 될지. 저는 또 양복을 입고 산길을 주행하고 있습니다. 진짜 잘 따라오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되게 안정적으로 잘 따라오고 있어요. 좌우로 흔들흔들 따라오긴 하지만 아주 매끄럽게. 녹화를 안 하고 왔어요, 저는. <laughs> 여기서부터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맨날 이 구간에서 다른 기체들도 액티브 트랙을 진행하잖아요. 그런데 이 녀석이 정말 매끄럽게 잘 따라와요. 소리도 작고 기체도 작기 때문에 장애물 회피를 아주 매끄럽게 잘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구간 여기 제 머리를 스치는 작은 가지들이 있는데, 오, 알아서 딱 고도를 낮춰서 이곳으로 따라오고 있어요. 일단 무엇보다 소음이 너무 작아가지고 프롭 소리가 잘 안 나요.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네, 제가 다른 기체들도 동일하게 진행했던 그 구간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아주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뒤에 이렇게 숨어도 어떻게 할까요? 그렇지. 오호호. 저랑 눈치 싸움 했었어요. 위험한데? 우와, 저랑 숨바꼭질 했었는데 아주 저를 잘 찾아냈습니다. 이 구간 한번 뛰어볼까요? 매번 뛰던 곳인데. 또 산길에서 이러고 양복 입고 뛰고 있습니다. 뒤도 안 돌아보고 엄청 조용하게 안정적으로 잘 따라오고 있어요. 이 정도까지 왔었던 것 같은데 다른 것들도. 오케이, 나무까지. 오, 나무까지 보셨어요? 나무까지를 박을 뻔했는데 뒤로 싹 갔어요. 이 구간 어떻게 할까요? 나무까지 인식했나? 좀만 더 가볼게요. 추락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나뭇가지를 스치고 떨어진 거여가지고 바닥이 낙엽이 있어가지고 큰 충격은 없었습니다. 프로펠러만 조금 갈렸어요. 여기가 많이 갈렸구나. 다행히 짐벌부는 부셔지지 않았습니다. 사고 난 구역은 여기였어요. 나뭇가지가 보일 듯 말 듯한 곳이었는데 이곳에서 주행 이렇게 오다가 이 나뭇가지를 피할지 말지 고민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 정도는 피할 줄 알고 천천히 갔는데 이 나뭇가지를 못 피하고 받고 떼굴떼굴 돌고 저기로 떨어졌어요. 첫 비행에서 추락입니다. 어허. 그런데 다른 기체에 고장난 곳은 없고 프로펠러만 조금 갈린 것 같아서 액티브 트랙을 좀 더 진행해 볼게요. 일단 껐다 켜고 진행해 볼게요. 자, 그럼 후방을 한번 해볼게요. 후방 액티브 트랙을 잘 진행되는지. 후방 센서가 좀 구멍이 작아서 잘 될까 우리가 막 걱정했었잖아요. 근데 전방을 잃어버리니까 후방이 잘 될지 저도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준수하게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고도를 높여서 잘 따라가고 있어요. 근데 저속 주행 시에 후방 센서의 각도가 조금 잘 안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래도 아씨, 한번 떨어지니까 왜 이렇게 무섭냐. 지금 잘 하고 있거든요. 근데 또 모르니까 지금 선택의 기로에 있습니다. 이걸 더 갈까 아니면 여기서 멈출까. 이게 센서가 상방을 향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제가 가야 될 곳은 하방 산길이잖아요. 밑으로 내려가야 하잖아요. 이거 왠지 가다가 한 번 더 떨어질 것 같아요. 일단은 이건 대여한 기체니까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섭네요. 미니3 프로 지금 첫 비행을 해봤는데 저 가지를 통과하지 못하고 추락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성능은 좋았어요. 그런데 다양한 원인이 있겠죠. 약간 어두웠을 수도 있고, 또 그 가지가 애매하게 센서가 적용하지 못하는 부분일 수도 있었겠고요. 아무튼 첫 비행에 추락이 돼버려 가지고 제가 조금 마음이 찢어집니다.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번 산길 액티브 트랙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쫄려가지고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이후에 이 기체를 가지고 다양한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정말 재미있는 기체라는 것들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상 하림아빠였습니다.